와, 피곤해. 씻고 올게요. 예전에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살이 쪘다 했던 거는 다 거짓말이었어요. 아, 실제로 살이 쪘던 건 맞는데 진짜 이번에 진짜 살이 쪄서 진짜 인생 최고 몸무게를 찍었고요. 위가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찰 때가 많아져서 일단은 위 줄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친구들도 딱 저 얼굴을 보고 얼굴이 너무 커졌다고. 근데 저도 요즘 느껴요. 그래서 좀 화장을 아무리 해도 마음에 안 드는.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서 카페에서 한 두세 시간 공부하다가 도서관 가려고 합니다. 집 들러서 노트북만 두고 도서관에 갑니다. これだけ。
これだけ。 何？
納得の規模感だと答えた一方で、根拠の明確な説明はありませんでした。午後、質問に立ったのは参政党の神谷代表。質問を進める中で、高市総理が意欲を示したのは。
지금은 10시. 전 이만 잘게요. 아. 늦잠 잤다. 꼬르륵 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 점심 먹으러 집 가고 있습니다. 다 씻었는데 배가 좀 고파서 편의점에 가려고 하는데요. 살이 쪄가지고 모자도 이상해. 모자도 어울리지가 않아. 살 빼야 되는데 아직 6시가 안 됐거든요.
連立合意にある衆議院の議員定数。
오늘도 다름없이 똑같이 공부를 하다 잡니다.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산책하고 씻고 생각보다 달아서 기분이 좋네요. 맨날 같은 배경이라 좀 그렇네. 자야 될 것 같아. 자겠습니다. 오늘 하루는 쉬자, 공부! 근육통이. 예전 지금 근육통이. 아! 저 진짜 조금만 잘게요. 진짜 조금만. 조금만. 할 그게 안 돼요. 이 날씨가 뭐라 해야 되지? 밖이 추우니까 집안이 점점 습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맨날 이렇게 환기를 틀어두고 나가긴 하는데 냄새가 왜 냄새가 나지? 이렇게 깨끗한 집에서? 카페 있다 와서 좀 일찍 집에 와서 좀만 쉬다가 오늘부터는 집중 단어 암기에 들어갑니다. 정말 오늘 모의고사를 보고 단어가 정말 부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너무 정신이 없어서 또 브이로그를 며칠 빼먹어서 오늘 하루는 좀 길게 남겨보려 합니다. 네, 일단 씻고 올게요. 요즘 좀 여자력을 잃은 것 같아서 오늘은 목걸이를 하고 갈 거예요. 좀 여자 같나요?
저녁은 신라면 블랙! 이 집 근처 편의점에는 안 팔았는데 방금 가니까 딱 있는 거예요. 아, 공부 끝. 공부 끝. 지금은 9시 48분. 안 씻고 공부를 했더니 머리랑 얼굴에 기름이... 얼른 씻고 잘게요. 오늘은 토요일. 영상을 찍다가 또 까먹고 찍다가 또 까먹고 해가지고 벌써 토요일이 됐지만 미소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집 근처에서 먹고 도서관을 갈까 카페를 갈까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조금 섹시한데 날씨가 너무 건조해져서 수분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달이 짱 밝아요. 잘 안 보이네. 집입니다. 빨래를 해줄게요. 세제는 아직 한국에서 가져온 거 다 안 써서 이 캡슐 세제 쓰고 있고 섬유유연제는 일본에 샀습니다. 가장 기본적이긴 하지만 제일 좋아하는 섬유유연제 향입니다. 33분. 근데 탈수까지 하면 1시간 정도 걸려서 밥을 먹겠습니다. 저녁은 6시 이후에 가면 받을 수 있는 이 세일 새우 샐러드를 사왔습니다. 이타다키마스. 근데 오늘은 추워서 일단 꽁꽁 싸맸고요. 빨래 널기 끝. 좀만 쉬다가 다시 공부하다가 다시 쉬다가 잘게요. 어? 지금 완전 병든 큐티인데? 오늘 하루도 꽤 길었다. 전 이만 자러 갈게요.